안녕하십니까, 부사TV의 부사입니다. 오늘 날씨가 상당히 많이 추워졌네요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, 구독자가 이번에 보니까 400명이 넘었습니다. 어떤 한 분 한 분 모두 감사드리고, 꾸준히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맨날 퇴근하고 집에 오면 쓰러지기 바빠가지고 맨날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일을 나가거든요. 저녁 늦게 퇴근하기 때문에 뭐 체력이 많이 부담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맨날 맨날 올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되고 하니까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, 뭐 아무튼 힘들지만 오늘은 어제 원래 올렸어야 되는데 항상 토요일 날 올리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피곤해 사무쳐가지고 계속 쓰러져요. 자기 바쁘다 보니까 오늘은 시간을 내서 한번 찍어보려고 새로운 제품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에 같이 보실 제품은 아카데미과학의 1:35 스케일 M998 I.E.D gun truck입니다. 이 트럭 같은 경우는 뭐 M998 이게 험머 차량이죠. 험머 차량에 이제 뒤에 보면 이제 gun truck이라서 총을 쏠 수 있는 그런 트럭으로 개조가 된 제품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완성되면 이런 모습이고, 저기 뭐고 뒤쪽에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2005년도에 나왔던 제품으로 나옵니다. 박스 아트가 2005년 copyright라고 적혀 있고 1:35 스케일입니다. 이게 예전 아카데미가 서울에 있을 때 나왔던 제품이고, 뭐 오리지널 코리아 제품입니다. 뭐 필리핀 제품이 아니고 순수 국산 제품입니다. 가격은 당시 가격으로 반대쪽에 있네요. 10,000원. 네, 당시 가격이 10,000원이고, 제조일을 살펴보자면 2009년 9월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12년 전 제품이죠. 뭐 제품 처음 나온 거는 여기 보면 2005년이라고 적혀 있고, 뭐 그 앞전에도 나왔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박스 아트로는 2005년 제품입니다. 16년 전에 이 박스 아트가 나왔고, 이게 무슨 걸프전 같기도 하고, 요 마크는 뭘까요? 아마 이 그림을 그리신 분의 뭐 이니셜 같기도 하고 또 그렇네요. 미군이 이렇게 3명이, 4명, 5명이네요. 요 2명이 타고 있고, 운전병이 있고, 선탑자가 있고, 이제 뭐 이 위에서 총을 또 겨누고, 뭐 이제 보병들은 앞에서 이렇게 사방을 훑어가면서 요 사이에 뭐 이제 적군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마 배경은 아마도 걸프전이나 아니면 뭐 아프가니스탄 뭐 그쪽 관련된 배경인 것 같습니다. 사막 계통으로 되어 있죠. 왠지 사막 계통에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고, 양쪽에 뭐 보호판 같은 게 이제 적군이 총을 쐈을 때 뭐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보호판 같은 게 뭐 이렇게 달려 있고, 뭐 이런 특이사항이 이렇게 있네요. 그 기존의 험머하고 비교했을 때는 좀 다르죠. 뭐 생긴 게 좀 다르고, 뒤에 일단 화물칸이 있고 이렇게 총이 있고, 막 아마 이제 밑에는 이제 뭐 탄약이나 뭐 그런 거 있을 것 같습니다. 문짝도 이렇게 이 방탄 유리 같은 건 없고 그냥 오픈되어 있는데 문짝이 이렇게 많이 보호되었고 얼굴까지 보호해 주는 것 같습니다. 봤을 때 여기 봤을 때 요 사이로 유리창은 없잖아요. 유리창은 없는데 요걸로 이제 사람 몸통까지 막아주니까 어차피 방탄 헬멧 쓰고 있고, 전면은 방탄 유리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즘에는 이 제품이 절판이 됐는지 단종이 됐는지 나오지 않습니다. 예전에 나왔던 제품이 마지막인 것 같고, 다른 모델은 나오는데 이 모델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러너를 한번 살펴보자면 여기에 코리아라고 적혀있죠. 오리지널 국산 제품입니다. 이 사막 버전이라서 그런지 뭐 또 색상도 뭐 사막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여기 후드, 이게 본네트라고 하죠. 본네트에 이렇게 망이 뚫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뒤쪽 차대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상부에 뭐 부품도 있는데, 이거 아마 이거 같이 쓰는 것 같습니다. M998 허머라고 적혀 있는데, 뭐 M1025하고도 같이 쓰는 것 같네요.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러너 하나 가지고 같이 쓰는 모델이 많다 보니까 뭐 불필요 제품이 많죠. 이 같은 경우는 타이어도 이렇게 여섯, 네, 다섯 짝이죠. 다섯 짝이 들어 있습니다. 다섯 개가 들어있네요. 낱개로 다섯 개가 되어 있고, tread 모양을 살펴보자면 뭐 나름 뭐 이 정도면 준수하네요. 여기 보면 비 왔을 때도 뭐 이렇게 할 수 있고, 망도 들어 있습니다. 이게 보면 투명 부품도 들어있고, 뒷면은 여기 보면 라이트 부분 그릴하고 이런 것도 보이고, 핸들도 들어있네요. 핸들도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호루 같은 게 또 있네요. 호루. 지붕 위쪽이라고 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뭐 타이어, 휠 뭐 이런 게 보이고, 여기는 뭐 이게 문짝입니다. 문짝인데 이게 다른 일반 노멀 버전하고 같이 부품을 쓰다 보니까 그 부품을 사용하면 필요 없는 부품이 되고 그게 여러 가지 개조가 되겠죠. 이 뒤에 보면 이 짐칸에 칸막이도 있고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뒤쪽에 보면 또 부품이 또 있는데 이게 완전 일반 험머에 들어가는 그 부품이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여기 또 발통과 연결되는 부품들도 있고, 뭐 서스펜션 관련된 것도 있고, 뭐 총이 이제 또 보입니다. 이게 기관총도 보이고 M4도 보이네요. M4도 나름 뭐 귀엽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저격총도 보이고, 뭐 샷건 비스무리한 것도 보이고, 뭐 아무튼 다양하게 들었네요. 여기 보면 철판 보험 판때기 같은 것도 있고, 이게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부품인 것 같습니다. 아마 요 G 부품이 여기 건 트럭의 핵심 부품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이쪽 계통은 아마 불필요 부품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사용하지 않는 부품이 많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당시에 나왔던 본드가 이렇게 있네요. 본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요즘에는 들어있지 않죠. 본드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아주 작은 뭐 데칼이 오래 들어있습니다. 탱크도 뭐 탱크 시리즈도 데칼이 별로 많이 들어있지 않지만, 뭐 비행기 이게 에어로 관련된 거는 데칼이 엄청 많죠. 제일 힘든 게 에어로 관련된 모형 제조할 때 데칼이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트럭이나 탱크 같은 경우는, 전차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있지 않아서 데칼 작업하기 상당히 편합니다. 그리고 조립 시 주의사항은 뭐 맨날 보는 거니까 제끼고, 그 다음에 뭐 초보자들 입문용 가이드를 알려주는데, 뭐 굳이 정밀 니퍼 없으면 손톱깎이 뾰족한 걸로 사용해도 되고, 뭐 칼보다는 칼은 마지막에 다듬을 때만 사용하고, 이렇게 똥찌꺼기 처리할 때만 뭐 그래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요 작은 부품은 공장용 핀셋 같은 걸로 사용하고, 뭐 데칼 작업할 때는 가위로 좀 오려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좀 편합니다.
그리고 이제 습식 전사지 데칼은 물에 불렸다가 한 10초 정도 놔두면 조금씩 움직이거든요. 그때 살짝 띄어가지고 이제 면봉 같은 거나 휴지로 살짝 눌리면 딱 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아카데미 뭐 에나멜 세트하고 뭐 풀 이제 못 접착제죠. 풀 요러고 사용하셔도 되고, 여기 메인 설명서입니다. 메인 설명서고 건 트럭에 대해서 이렇게 영어랑 일어 그 다음에 한국어로 되어 있고, 이거 한번 뭐 읽어보시면 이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알려줍니다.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영상을 정지시키고 보시면 뭐 이게 무슨 글인지 대충 나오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프레임부터 조립을 하죠. 프레임에 이제 각종 뭐 여기 보면 이제 디스크도 장착하고 뭐 등속도 장착하고, 그 다음에 기어 대우락 하죠. 저 디퍼런셜인가 뭐 하여튼 그것도 조립하고 하부 차대도 조립하고 뭐 이렇게 조립을 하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부품으로 연결해서 뭐 블록까지 조립을 합니다. 여기 활대도 조립하네요. 그리고 차대에다가 이제 각종 부품들을 하나씩 이렇게 좀. 근데 이 설명서가 예전에 아카데미 설명서랑 조금 느낌이 다른 해외 제품의 뭐 설명서 같은 느낌이에요. 예전 구수한 8, 90년대 그 느낌은 좀 나지 않습니다. 그게 조금 아쉽고, 근데 보기에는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네요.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고, 여기 유리창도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. 장착을 하고 핸들을 달아주고, 이 계기판입니까? 이게 계기판이 뭐 이래 허급한지 조금 아쉽네요, 이거는. 그리고 시트도 두 개 달아주고, 그 다음에 앞쪽에 전조등 여기에 망사를 였네요. 하부에다가 붙여가지고 망사 사이에 이제 뚫혀 있잖아요. 그게 이제 망사로 되어 있으면 조금 퀄리티가 높아지죠. 그 다음에 뒤쪽 뭐 프레임도 달아주고, 여기 보면 이제 총이랑 탄약, 뭐 탄통까지 연결해서 뭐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. 그 뒤쪽에 짐칸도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, 그 다음에 발통도 이렇게 박아줍니다. 발통은 고정을 이렇게 하고 총 5개를 조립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뭐 보시다시피 이게 아무래도 건트럭이다 보니까 이제 내부 탑승자를 보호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철판 같은 거를 보호하게끔 이렇게 만듭니다. 앞쪽에는 범퍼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총 이런 명칭이 있네요. 이게 M82A1, M40A1, M4A1, 그 다음에 예비 타이어 이렇게 됐습니다.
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2003년 이라크 나자프에 나왔던 뭐 도색을 하게끔 이런 식으로 알려주네요. 2003년도. 아까 그 배경이 그럼 이라크가 맞는 것 같습니다. 2003년 이라크. 그 다음에 여기 자매품 뭐 이라크, 이것도 2003년 이제 M1A1 에어브람스 이라크전에 나온, 이것도 지금 판매하고 있죠. 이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워리어 제품도 이렇게 2003년 이라크. 아쉽게도 이거 두 개는 제가 한 번도 구입 안, 딴 거는 다 구입했는데 아카데미 제품 웬만한 건 다 구입했는데 요거 두 개는 구입 안 했지만 한번 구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가격은 얼마 안 하니까 요거 두 개도 나중에 한번 구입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부품들, 이제 부품도를 한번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불필요 부품이 엄청 많습니다. 이게 엄청 불필요 부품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잉여 부품입니다. 놔뒀다가 뭐 다음 다른 제품에 뭐 사용해도 되고 뭐 다양하게 걸어 있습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일단 본드가 들어있다는 게 좀 반갑네요. 쓸지 안 쓸지는 모르지만 보통 이건 안 쓰죠. 병풀만 있으니까 그걸 쓰고. 오늘은 빠르게 한번 건 트럭 살펴봤습니다. 이 트럭을 찾으시는 분이 많은데 요즘에 좀 구하기 힘들더라고요. 개인들도 파는 분도 별로 없고 온라인에는 거의 판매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발품 파셔가지고 오래된 뭐 문방구나 아니면 완구점, 그 다음에 도매상 그런 데 찾아보셔야지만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뭐 중고장터 찾는 방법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트럭은 왠지 건트럭이라서 뭐 미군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지만 뭐 반군들이나 뭐 이제 반대쪽 이제 탈레반이나 뭐 그런 사람들 보면 뭐 <laughs> 봉고쓰리, 뭐 포터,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타더라고요. 옛날엔 도요타 트럭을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보니까 봉고 트럭이나 뭐 포터 같은 경우에다 뒤에 뭐 무기 차량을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더라고요. 아무튼 미군에 비해서는 좀 열악하지만 반군들은 그렇게 사용한다는 거. 아무튼 테러 단체들이 뭐 무기 차량을 많이 사용하죠. 아무튼 오늘은 미군이 사용하는 무기 차량 M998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